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NL KOREA 임고운입니다.
권덕근. 여러분의 아이들은 어린이집과 학교 지금 잘 적응을 하고 계십니까? 이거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음.
그쵸. 지금이 촬영일 기준으로 사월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간한 아이들은 적응을 좀 했었을 시기죠. 그러니까.
자, 요즘에 이제 사실 우리 아이가 뭐 학교에서 어린이집에서 아니면 유치원에서 막 적응을 잘 하고 있는지 이게 너무 다들 궁금하시기도 하고 학교폭력 뭐 이런 문제들도 생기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얘가 보내는 사인이 뭔지, 진짜 잘 지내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조금 알아볼 수 있고 어떻게 참고할 수 있을까, 아이 행동을 보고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좀 말 나눠볼까 해요.
그쵸. 계속 이슈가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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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laughs> 보통은 부모님들이 가장 답답해 하시는 게 이제 처음 애를 어린이집을 보냈어요.
음. 음.
그리고 학교를 보냈어요. 이제 새 학기가 시작이 됐어요. 처음이 아니더라도. 그러면은 궁금하단 말이에요. 얘가 어떻게 지내는지.
음.
그러면 애들한테 물어보면 백이면 백 대답을 안 해준다고.
그래, 말 못하는 애들은 말을 못해서 안 해주고, 그러니까 학교 할 줄 아는 애들은 어떻게 말해줄지는 몰라.
<laughs> 할 줄 알아도. 응.
응, 잘 지내는데? 응, 괜찮은데?
아니야. 우리 아들은 몰라?
<laughs> 어, 몰라. 몰라도 돼. 진짜 큰한 답장이 나.
오늘, 오늘 유치원 어땠어? 학교 어땠어?
몰라.
몰라?
밥은 뭐 먹었어? 몰라.
그러니까 나도 너무 궁금하니까 밥은 얘기해주겠지.
<laughs> 어.
객관적인 사실이니까. 그래서 오늘 뭐 먹었어?
어.
그럼 몰라. 하나만 얘기해봐봐. 그럼 너무 많은 걸 먹어서 얘기해줄 수 없어. 이래요. 그러면 내가 하나만 깍두기?
어.
이래요. 그러면 <laughs> 그럼 하나만 더 얘기해봐. 국물? 하여간 삼백육십오 일 깍두기하고 국물밖에 안 먹는 애들이에요. 저희 애들이. 그 이상의 나는 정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뭘 물어보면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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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무것도 나한테 묻지 마?
음.
막 이런 거?
일단은 이제 부모님들이 예민해질 수도 있긴 한데, 그냥 뭐 얘가 잘 지내고 있겠거니 하고 지낼 수도 있지만 우리 아이가 잘 적응하고 있는지를 이제 어떻게 좀 알 수 있을까요?
음. 음. 그거가 이제 나이대별로 우리가 조금 살펴봐야 돼요.
네.
세 돌이 안 된 애들은 사실 어린이집을 가는 거가 아침에 잘 가는 애들은 괜찮은데 사실 세 돌이 안 된 애들이 두 달째 지금 이제 너무 많이 운다.
음.
저희가 그래도 보통 한 이, 삼 주면 좀 울더라도 들어가면은 막상 밥도 먹고 잘 지내요 하면은 괜찮은데 두 달째 이제 너무 울고 난리를 친다.
음. 음.
그러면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음.
계속 보낼 것인가 말 것인가. 왜냐면 세 돌에는 사회성이라고 하는 게 나랑 그냥 익숙한 사람, 가족하고만 친밀한 관계를 잘 지내면 되는 거지 집단 속에서 잘 지낼 필요는 없는 나이니까. 대신에 이제 세 돌 지난 애들은 싫지만 이제 두 달이면은 갈 수 있어야 돼요. 울어도 빠빠이 하고 울면서 들어가서 막상 들어가면 이제 잘 놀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이렇게 이런저런 투닥거리는 이벤트들이 있죠. 그리고 뭐 선생님이 우리 애들한테 잘해주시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요새는 유치원에서 생기는 아동학대들도 꽤 많기 때문에요.
그렇죠.
별 이슈가 없나? 근데 우리 애가 말이 조금 느린데 이런 걸 일일이 다 얘기해 줄 수 있는 아이가 아닌데, 근데 그런 아이들은 안 가려고 굉장히 버텨요.
음.
세 돌 지난 애들은 적어도 자폐, 지능지체 뭐 이런 아주 극심한 심리적인 분리불안 그런 게 없다면 갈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좋지 않지만 갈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두 달째가 됐는데 세 돌이 지난 아이가 너무 가는 걸 무서워한다.
음.
그 전날 막 가는 게 너무 두렵고 갈 때마다 너무 어르고 달래고 해야 된다. 그럼 이게 아이의 문제인지 원의 문제인지를 꼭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음. 가끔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 사실은 뭐 선생님의 성향사 차이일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 너무 무서워.
음.
선생님 뭐 한 것도 없는데 무서워라고 얘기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럼 굉장히 이제 혼란스러워지긴 해요.
그쵸. 그쵸. 이제 충격받죠.
얘가 선생님이랑 그냥 안 맞는 걸까?
음, 음.
아니면 선생님이 뭔가 진짜 얘한테 무섭게 했을까?
음.
왜 얘가 계속 무섭다고 할까?
음.
우리 아이가 좀 예민한 거 아닐까?
음.
이런 것부터 해서 모든 부분들이 있는데 되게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게.
그쵸.
어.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음.
그런데 우리 아이가 정서적 감수성이 너무 높은 아이다. 그러면은 큰 소리만 나도 무서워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아이가 굉장히 이런 감수성이 높고 그런 아이들은 목소리만 커져도 엄마 왜 화내? 어, 이러는 애들. 그 다음에 이렇게 엄마 표정 계속 살피고 엄마가 이렇게 입은 웃고 있어도 눈이 웃고 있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엄마 눈이 웃고 있지 않아를 민감하게 캐치하는 애다. 그럼 우리 애가 조금 예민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닌데 우리 선생님 무서워하는데 아침에 잘 가는 애들은 괜찮은 거예요.
음.
근데 진짜로 뭔가 문제가 있거나 하는 애들은 안 간다고 버티죠.
음.
두 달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들여보내기 어려운 세 돌이 지난 아이들은 봐야 돼요, 환경을.
음. 그리고 이제 좀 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비단 이제 학교와 선생님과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교우 관계를 좀 잘 봐야 돼요.
음. 음. 그쵸, 친구들. 음.
음, 친구들 중에서도 왕따, 왕따 문제도 있고 학교 폭력 문제도 있고 어, 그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이제 근데 아이들이 문제는 그거를 우리한테 오픈해놓고 얘기를 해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제 자기만 쉬쉬하고 또 무슨 해코지를 당할까봐 이제 자기만 알고 있게 되는 이제 벽을 쌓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왕따, 학교 폭력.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또 부모님 입장에서는 잘 봐야 되는데, 음, 어떻게 봐야 되냐.
그쵸. 잘 보셔야죠. 음, 어떻게 봐야 되냐.
음.
이제 초등학교서부터는 그 에릭슨의 이 발달 심리학적 발달 단계로 <laughs> 보면은 이제 초등학교 가면서부터는 이제 친구들하고 관계가 중요해지기 시작해요. 이제 본격적으로 아주 자기 자존감에 중요한 시기는 사춘기 시기이지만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 때는 친구들이 이렇게 랜덤으로 섞이는 시기예요. 음, 자기하고 맞는 애 아닌 애 모르고 그냥 막 섞이면서 상처를 좀 받는 시기예요. 우리 애는 굉장히 유약한데 뭐 굉장히 센 애가 있어서 맨날 치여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엄마들은 친한데 또 애들은 안 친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같이 모여서 놀다가 항상 투닥거리고 싸우고, 우리 애는 굉장히 정서적인 애인데 되게 지시적인 애랑은 또 안 맞을 수 있고, 우리 애는 약속이 되게 중요한데 굉장히 충동적인 애랑은 또 안 맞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일, 이, 삼 학년 때는 그런 거를 좀 겪어보는 거예요. 내가 누구랑 안 맞는지를.
그런 거를 이제 겪어보면서 사 학년쯤부터는 자기랑 비슷한 성향의 친구들끼리 이제 그룹핑이 되기 시작하면서 안정화되면서 일, 이, 삼 학년 때 친구들하고 항상 투닥거렸던 애들도 사 학년쯤에는 그런 이벤트들이 이제 거의 없어져야 돼요.
음.
근데 사 학년인데도 아직도 매번 친구들하고 뭔가 문제가 생긴다. 그럼 꼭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니더라도 우리 아이가 관계 맺는 방식이 너무 일방적인 경우에, 너무 일방적으로 지시하는 아이도 트러블이 생기지만 너무 일방적으로 맞춰주기만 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게 있는지를 좀 봐야 되고요. 사춘기서부터는 이제는 부모의 평가보다는 친구들로부터의 평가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그때는 친구들의 얘가 뭐 꼭 단짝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를 떠나서 어떤 애랑 같이 밥을 먹는지, 학원에서는 어떤 애랑 친한지, 학교 갈 땐 누구랑 같이 가는지 이런 거를 이제 좀 보셔야죠. 근데 이제 아까 첫 주제로 돌아와서 부모님이 뭔가 질문을 할 때 대답을 안 해요.
음.
그러면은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래, 내가 얘기를 해주면 공감을 해줄 수 있고 충분히 받아들여 줄 수 있는데 아까 선생님처럼 음, 그쵸.
음. 얘가 뭐 숨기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 아.
그래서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부모님이 부모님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아빠 오늘 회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 아빠는 그 아저씨랑 그렇게 해서 아빠 되게 속상했어. 뭐 이런 얘기들. 아, 엄마 오늘 주차하는데 이상한 아저씨가 빵빵거려서 엄마 너무 속상했어.
음.
뭐 이런 것들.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이런 식의 엄마 아빠가 일상에서 나누는 아주 소소하지만 소중한 감정들, 팩트 말고 엄마는 오늘 이런 기분이야. 엄마 오늘 너무 피곤하니까 말 좀 걸지 말아줄래? 뭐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애들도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는구나를 학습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죠.
음.
많이 하세요? 집에서?
저는 좀 하는 편이긴 하죠. 나 너무 힘드니까 말 걸지 말라고. <laughs> 이제 아이들과 많은 얘기를 나누려고 하기는 해요.
<laughs> 음. 음.
근데 사실 일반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냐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더 많기는 하지.
그쵸. 부모가 계속 질문을 하면 애들은 계속 혼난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계속 방어적이고 도망가거든요.
음. 음.
그럴 때 아빠는 이래.
음.
아니면 혹은 아빠가 너라면 이게 참 싫었을 것 같아.
음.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 애들은 아닌데 그렇게 얘기를 해도 아, 저런 말 해도 되는구나. 어, 이런 거를 배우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상담할 때 부모님들한테 드리는 말씀이 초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부모 자식 관계의 목표는 얘네들이 힘들 때 우리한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기 때처럼 물고 빨고 이제 그러기엔 서로 좀 설, 슬슬 어색해지긴 하거든요.
음.
근데 얘가 힘들 때 나한테 도움을 요청을 하려면 일상의 소소한 감정들을 얘기해도 그 네가 잘한 거야, 네가 잘못한 거야 이런 식으로 평가하지 말고 헉, 너는 그런 걸 느끼는구나 그냥 이렇게 수용해주는 경험들이 좀 있으면 애들이 힘들 때 얘기해도 저 사람이 나 혼내키지 않으니까.
음. 그리고 이제 사실 뭐 어린아이들, 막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는 요즘 워낙 영상 보면 막 자극적이게 되게 좀 안 좋은 일들이 있잖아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는 사실 뭐 목욕을 시키거나 하면서도 뭐 상처나 이런 것들 잘 보긴 하셔야 돼요.
음.
뭐 갑자기 애가 뭐 큰 애들도 마찬가지지만 학교를 다니는 아이들도 마찬가지지만 갑자기 뭐 상처나 멍이나 못 보던 게 많이 생긴다거나 하면 그런 거에 대한 의문을 조금 가지실 필요는 있어요.
그쵸. 음. 맞아요. 잘 봐야 돼요. 음. 음.
무턱대고 무조건 이게 맞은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관심도 조금 가지긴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음, 음, 음. 이제 잘 보라는 게 다 많은 거를 함축하고 있죠.
음.
애들 표정도 좀 살피고 말투가 달라진 건 없는지 이런 것도 좀 보고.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음.
애들은 진짜 행동에서 우울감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쵸.
어, 의기소침해지기 시작하고 한숨이 나오기 시작하고 이제 그런 걸 또, 아, 왜 또 쟤 왜 또 저래가 아니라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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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수용을 안 받잖아요. 그러면 초등 고학년 되면 애들이 딱 가면을 써버려요.
음,
그러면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 가면을 쓴다는 게 엄마 아빠 걱정 안 시킬 거야도 있지만은 점점 자기 감정을 못 느끼게 돼요.
음.
솔직하게 우리한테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되게 수다 같은 그런 내용이었을 수도 있어요.
아닌데? 되게 중요한.
어, 근데 굉장히, 근데 이런 수다 같은 것 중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laughs> 난 수다 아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 아이들이 이제 지금 뭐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을 하는데 우리가 얼마나 잘 봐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우리의 자세, 부모가 어떤 식으로 어, 아이들의 자세로 맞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음. 그렇죠. 네. 음. 음. 권위를 좀 내려놓고 긴장을 좀 내려놓고.
그러니까 어, 참고가 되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